최근 531억 원 규모의 허위 세금 계산서를 발급받은 뒤 20억 원의 부가가치세를 포탈한 대형 조선사 하도급 업자와 배후 조직원 등 10명이 검찰 조사 중인 사건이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허위 세금 계산서란 실제 거래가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세금 계산서를 발급하거나 수취하는 행위를 말하는데요. 이는 부가세법 및 조세범처벌법에 위반되는 행위로 세무조사 및 추징금 외에도 형사처벌을 받을 수 있습니다. 허위 세금 계산서 발행의 주된 목적은 세금을 포탈하기 위함인데요. 이때 발급자와 수취자의 목적에 따라 여러 유형으로 나눠집니다. 첫 번째로 가공세금계산서는 거래가 실제로 존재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세금계산서를 발행하거나 수취한 경우로 세금을 줄이거나 매출을 부풀리는 목적을 가진 세금계산서입니다. 예를 들어 실제 거래가 일어나지 않음에도 A회사가 B회사에 물품을 판매한 것처럼 세금계산서를 주고받는 경우가 해당됩니다. 두 번째로 차명세금계산서는 실제 거래는 존재하지만 거래 당사자가 아닌 제3자의 명의로 발급하는 세금계산서인데요. 예를 들어 A회사와 B회사가 거래했지만 세금계산서는 제3자인 C회사 명의로 발행하는 경우가 해당됩니다. 세 번째로 이중 발행된 세금계산서는 동일한 거래에 대해 세금계산서를 두 번 이상 발행하는 경우로 보통 매출을 과다 계상하거나 부가가치세 환급을 부당하게 받기 위한 목적으로 사용되는 세금계산서입니다. 마지막으로 금액을 조작한 세금계산서는 실제 거래는 존재하지만 금액을 실제보다 부풀리거나 줄여서 발행하는 세금계산서인데요. 예를 들어 1억 원짜리 거래를 1.5억 원으로 조작하여 매입세액을 부당공제하는 경우가 해당됩니다. 위와 같이 다양한 종류의 허위 세금 계산서를 발급하면 조세범처벌법 제10조 3항에 따라 처벌을 받게 되는데 3년 이하의 징역형 또는 납부할 세액의 3배에 달하는 벌금형이 적용됩니다. 허위 세금 계산서는 주로 부가가치세 포탈, 소득세 및 법인세 포탈, 자금 세탁 및 불법 자금 조성의 목적으로 사용되는데요. 당장 눈앞에 세금을 줄일 수 있다는 유혹 때문에 허위 세금 계산서를 발행하시는 분들이 적지 않은 것이 현실입니다. 그러나 허위 세금 계산서 발행 시 세무조사 리스크가 높아지는 것은 물론이고 세무조사 과정에서 실거래를 입증하는 것 또한 까다로워질 수 있는데요. 실제로 거래처의 주도로 허위 세금 계산서를 발행한 후 거래처와 함께 세무조사 대상이 된 대표님의 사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대표님은 초기 세무조사 대응에 실패하고 고민하던 중 자사를 방문하셨는데요. 자사에서는 국세청 조사관 출신 전문가들의 노하우와 실제 판례들을 바탕으로 대응 논리를 구축하여 가장 대응이 까다로운 유형인 조세범칙조사에서 최종적으로 무혐의 통지를 받았습니다. 이처럼 허위 세금 계산서 발행은 단기적으로 세금 절감 효과를 가져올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 큰 법적 위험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사업을 운영함에 있어 가장 중요한 것은 정당한 거래와 세무 처리인데요. 투명한 거래를 유지하는 것이 성공적인 기업 경영의 핵심임을 항상 염두에 두시기 바랍니다.